잠깐만. 그러면은
땅. <laughs>
아니야?
어, 여우가 지켜준다.
오, 여우가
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 요즘
여우가 쪼꼬미한테 뭐라 하네.
그러니까.
딱 가로막고 있잖아. 솜솜이 근처에 못 오게. 어머나 세상에. 어휴, 잘했대. <laughs> 엉덩이를 만져.
여우, 솜솜이 지켜준다.
우와, 우리 여우 진짜 너무 착하다. 그치? 솜이한테 또 갖다 준다. 귀여워. 퍼먹는 거야. 퍼먹어봐. 어. 요즘 촉감놀이 많이 하긴 했어.
어, 먹는다.
먹었어?
주먹밥인데? 솜솜이 주먹밥 먹네.
아, 우리 솜솜 주먹밥 먹는 중이구나. 아! 맛있어? <laughs> 잘 먹는데.
잘 먹는데? 여우도 한 입 줘. 잘 먹는데 그래도?
응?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 <laughs> 죽 먹고 싶어? 여우 것도 끓여줘야겠네. 안 되겠다. 내일 시바새끼를 한번 해야겠다. 소미가 던지잖아? 그럼 쪼꼬미가 뭐.
<laughs> 받아 먹네.
옆에 와서 여우도 떨어진 거 먹으려고 왔어. 우리 대학생 탱이 형은 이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있다. 탱탱이! 탱탱이도 솜솜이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어요. 탱이 형 너마저 개구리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했구먼. 귀여워. 솜솜이 개구리 솜솜이 건데. <laughs> 촉감놀이 중이에요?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여우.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